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다이아를 계속 불려나가면서 경험치도 나쁘지 않은 사냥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호른 10개를 사서 이 5강을 만드느라 2400 다이아를 쓰고 2000 다이아도 안 남았었는데 여기서 사냥을 하면서 며칠 만에 9000 다이아 가까이 모았습니다. 복리로 계속 다이아를 불려나가면서 경험치 또한 일반 상위지역 필드 사냥 정도의 경험치가 들어오기 때문에 경험치 또한 나쁘지 않은데요. 하지만 일반 상위 사냥터에서는 몹 한 마리 잡기가 버겁고 주위에 성공몹이 많아서 자살을 돌려놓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사냥터에서는 몹들이 그렇게 단단하지가 않아서 충분히 자살을 돌릴만 한데요. 바로 난쟁이 비밀 통로 지하 2층입니다. 여기는 하루 1시간밖에 돌 수 없는 곳이라 계속 이용을 하려면 모래시계를 구입해야 하는데요. 평균 난쟁이 던전 2층에서 1시간 사냥을 하면 약 200다이아 가까이 벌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1층보다 유저들이 적어 몹을 독식하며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획득률도 1층보다 훨씬 좋습니다. 49레벨 이후 난쟁이 던전 2층에서 사냥을 하면서 평균 한 타임에 최소 200다이아는 벌었는데, 난쟁이 던전 모래시계는 우리 서버 기준 약 120에서 130 다이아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모래시계를 구입해도 약 80다이아 정도 이득이 남는 셈이죠. 하지만 우리가 노리는 건 이발디 강화석입니다. 이발디 강화석을 먹는다면 단번에 많은 다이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저도 여기서 사냥을 하면서 이발디 방어구 강화석과 이발디 장신구 강화석, 그리고 이발디 무기 강화석 각 한 개씩 골고루 획득을 하며 다이아가 순식간에 불어나는데요. 물론 이발디 강화석 같은 경우는 순전히 운빨이기 때문에 몇 시간 동안 돌아도 획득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이발디 강화석이 아니더라도 무기 강화석과 장신구 강화석 그리고 세공석은 상당히 괜찮은 가격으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모래시계를 구입해도 충분히 남는 장사입니다. 시간이 끝나면은 다시 모래시계를 구입해서 세공석 3개, 장신구 강화석 2개, 무기 강화석 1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 한 350다이아 정도 벌었네요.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또 난쟁이 비밀통로 모래시계를 하나 더 구입을 해서 그 후에 이제 이발디 방어 강화석, 그리고 방어 강화석과 무기 강화석 3개, 이 타임에는 굉장히 많이 먹어서 수익이 극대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몹 한 마리당 2500에서 5000 사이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일반 필드 사냥에서도 상위 지역 사냥터를 가야만 얻을 수 있는 경험치를 얻기 때문에 일반 필드 사냥을 돌리는 것보다 효율적인 측면에서도 더 좋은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입구에서 바로 나온 첫 번째 방인데, 아무래도 이 몹 같은 경우는 그나마 조금 약하기 때문에 약 한 3000 정도 경험치를 받고, 조금 더 깊숙한 지역으로 들어가면은 5000까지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일반 필드에서 이 정도 경험치를 주는 몹을 잡으려면 아마 본인 스펙에 비해 상당히 빡센 사냥터일 겁니다. 언제 어디서 성공몹이 때릴지 몰라서 자살을 돌릴 수가 없는 곳이죠. 확실히 일반 필드는 사냥하기가 버겁습니다. 물론 장비와 컬렉 그리고 영웅 아바타가 있는 분들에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우리 같은 무과금, 소과금 분들은 경험치 5000 이상 주는 일반 필드는 상당히 빡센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난쟁이 던전에서는 얘기가 다르죠. 여기서는 혼자서도 충분히 사냥이 가능합니다. 똑같이 3000에서 5000 사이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고, 또 다이아를 수급할 수 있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고, 또 이발디 강화석으로 대박을 노릴 수가 있죠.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허의 유역에서 하루 2시간, 그리고 지하감옥 7층에서 1시간 돌리고 이제 자살을 해야 할 타이밍에는 자사보다는 난쟁이 던전에서 무한대로 다이아를 캐면서 그 다이아로 모래시계를 구입하고 복리로 조금씩 다이아를 불려나가는 이 난쟁이 던전은 무과금에 있어서는 최고의 사냥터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이발디 강화석을 각각 한 개씩 획득한 걸 보면 드랍률도 생각보다 괜찮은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은 평소 자사 구간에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생각보다 복리로 다이아가 축적되면서 경험치 또한 괜찮고 이발디 강화석으로 대박을 노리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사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현재 이번 타임에서도 지금 무기 강화석이 3개, 그리고 방어 강화석 같은 경우는 조금 모아서 팔려고 일단 모아놓긴 했는데, 일단 이번 타임에서도 모래시계 상값은 충분히 나왔죠. 나머지 35분 동안 획득하는 이제 강화석이나 세광석들은 이제 전부 다 복리로 다이아가 축적이 되는 겁니다. 네, 지금 제가 오검을 끼고 있는데 지금 무기를 지금 제가 3번인가 날려 먹었어요. 이상하게 5강 이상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기를 한번 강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미드그램이 37개 모였고, 그리고 거래소에 제가 올려놓은 게 몇 개 있기 때문에 그거를 회수를 해서 이렇게 되면은 딱 40개가 되네요. 광석이 조금 부족하니까 광석 40개 사가지고 이 발키리 전투단검을 만든 다음에 한번 6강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100개씩 팔아가지고 아, 제발 이번에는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성공 뜨나? 오! 뭐야, 진짜 떴어. <laughs> 이러면 팔아야죠. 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다이아를 벌게 됐네요. 지금 2400 다이아니까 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다이아를 벌게 됐습니다. 솔직히 대성공은 기대도 안 했고 그냥 6강이나 노려보고자 제작을 했는데 뭐 이렇게 대성공이 떠서 6강 도전은 다음에 다시 위드그램이 모이면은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개 이득이네요. 이거 팔리면은 뭐 10,000다이아 이상 나오겠네요. 현재 제가 8600 다이아 있으니까 이제 이거 팔리면은 약 10,000다이아 이상 모이고 그러면은 그 후에는 이제 컬렉션에 조금 더 집중을 해둘 생각입니다. 현재 제가 이 다이아를 계속 모으고 있는 이유는 지금 당장 컬렉션을 해줘도 되지만 약 한 1, 2주 정도 더 지나면은 컬렉템들이 훨씬 더 싸지기 때문에 그때 해주려고 지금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이아 버는 대로 이 모래시계를 구입하면서 레벨업에 중점을 두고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 55레벨까지 찍고 난 후에 이제 아이템과 이제 컬렉션을 통해서 스펙업을 할 생각입니다. 대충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55를 찍을 것 같은데 일단 그때까지 계속 다이아를 모은다면 뭐 한 15,000 다이아 이상 모이겠죠. 그러면 그 다이아로 저렴한 가격으로 컬렉션을 맞추고 또 아이템까지 맞출 생각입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